금일 이천이십일 치매 공공후견사업 후견인 후보자 보수교육 중 후견활동 사례교육에서는 이천십구 년부터 치매 공공후견인으로 활동 중이신 후견인 두 분을 모시고 후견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경험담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의정부 치매안심센터에서 후견인으로 활동 중이신 강을봉 후견인님 그리고 김용배 후견인님, 예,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치매안심센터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치매 공공 후견인으로 활동 중에 있는 강을봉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약 삼십여 년의 경찰 공무원 생활을 마무리하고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관심을 갖던 중 치매 공공 후견 사업을 접하게 돼서 현재 치매 공공 후견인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 치매 안심센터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치매 공공 후견인으로 활동 중인 김용배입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이월 만 사십 년간의 교직 생활을 은퇴하면서 어, 독거노인들 봉사활동에 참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퇴직 공무원들을 위한 공무원연금관리공단의 소개로 의정부 치매 안심센터에 공공후견 시범사업 소식을 듣고 공공후견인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예, 후견인 소개를 들었는데 금일 이제 교육을 진행하는 제 소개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예, 저는 치매 공공후견 사업 중에서 후견 심판 청구 및 법률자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중앙치매센터 공공후견 지원팀의 김기정 변호사입니다. 어, 사실 오늘 모신 강을봉 후견인님과 김용배 후견인님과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의정부 지방법원 심문기일 때 뵙고 이제 두 번째 실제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후견인 후보자 교육으로 다시 뵙게 돼서 정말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금일 교육 순서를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교육은 후견인 두 분의 현재 후견 활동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먼저 하고요. 이어서 지난 이 년여 동안 후견인으로 활동한 사무 전반에 대해서 중요 사항을 들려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치매 공공 후견인 주요 다섯 개지, 다섯 가지 사무에 대해서 세부적인 후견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그리고 후견인으로서 후견 감독을 어떻게 준수하고 감독을 받았는지 말씀을 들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타 사항에 대해서 후견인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금일 교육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금일 교육은 실제 후견인으로 활동 중이신 두 분의 후견 활동 경험을 듣고 사례를 소개하면서 후견인으로서 후견 사무를 어떻게 수행하는지 듣는 시간입니다. 현재 후견인으로 활동 중인 후견인의 후견 활동 사례를 이렇게 좌담의 형식으로 이제 듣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나오신 두 분의 후견 사례가 예, 뭐 가장 좋은 정답이고 또 올바른 사례입니다. 다만 이제 그 피후견인의 특성, 또 후견인분들이 후견 사무를 지원하는 그 상황, 그런 미묘한 사실관계 부분에 맞춰서 이때 상황에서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 사례에서는 그게 정답이지만, 만약에 오늘 교육을 듣는 후견인 후보자분들이 어, 실제 후견 활동을 하실 때, 하셨을 때에 그런 피후견인의 상황이나 그런 그 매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가 항상 모든 경우에 정답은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참고하시고 나중에 이 교육을 듣고 후견 활동을 하게 되신다면 그때마다 이제 감독기관 역할하는 안심센터 담당자 협의를 하면서 그 상황에 맞는 최적의 후견 사무 지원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교육 시작 전에 미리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본격적인 후견 활동 사례를 듣기 전에 두 분 후견인의 현재 후견 활동 현황을 간단히 듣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먼저 강 선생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두 분의 치매 어르신 후견인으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아, 첫 번째 피후견인 A는 천구백사십사 년생 남자분입니다. 제가 치매 환자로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후견을 지원하였습니다. 하지만 피후견인 A는 이천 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안타깝게 사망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 피후견인 B는 천구백사십삼 년생 여자이고 제가 치매 환자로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어, 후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후견인 C는 천구백사십일 년생 남자분으로 역시 제가 치매 환자이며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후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현재 세 분의 치매 독거 어르신 후견인으로 활동 중입니다. 피후견인 D씨는 천구백사십 년생의 여성으로 어, 요양원에서 지내고 계시고 어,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제가 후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또 피후견인 이씨는 천구백사십이 년생의 남성인데 역시 요양원에서 지내고 계십니다. 어, 이분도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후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피후견인 F씨는 천구백삼십구 년생 남성으로 제가 치매 환자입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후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을봉 후견인님은 세 명의 후견인으로 활동하시다가 한 명이 사망하셔서 두 명의 후견인으로 활동 중이시고요. 김영배 후견인님은 세 명의 후견인으로 현재 계속 활동 중이십니다. 두 분 모두 이천십구 년 유월 전후로 법원의 결정을 받고서 후견인으로 활동하셨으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기준으로 약 일 년 팔 개월 이상 후견인으로 활동하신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후견인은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후견인으로 활동 중이시지만 실제 피후견인과 후견인 후보자로 선정되고 라포 형성 등을 위해서 활동하셨던 기간까지 감안한다면 아마 이제 현재 지금 후견을 지원하고 있는 피후견인 분들과는 이 년 이상 교류를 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전국에서 치매 공공 후견인으로 활동하였던 후견인 분들은 약 백삼십여 명입니다. 이 중에서 세 명 이상의 피후견인을 지원하는 후견인은 다섯 명이 채 되지 않고요. 예, 오늘 모신 예, 두 분의 후견 활동 경험담은 아직 후견인으로 활동하지 못하고 대기 중이신 후견인 후보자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 예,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후견인 두 분의 후견 활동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피후견인에 따른 후견 활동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들어볼까 하는데요. 예, 강을봉 선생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피후견인 A님은 주민등록증이 네 개나 있더라고요. 가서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매 증상으로 분실하였다고 행정복지센터에 자주 찾아오는 악성 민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치매 증상이 의심은 됐지만 본인이 완강하게 거부하고 해서 치매 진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등급도 역시 받지 못했고요.
후견 지원도 거부했고 일체 다른 사람과 접촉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설득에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의정부 치매안심센터 담당자가 지속적으로 방문해서 어떤 진정성을 보여주자 그때서야 저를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후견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후견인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가장 우선한 건 피후견인이 요양 등급을 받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야 요양사님들의 조력도 받을 수 있는 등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후견인 선정 이후 저와 피후견인 A는 어, 지속적인 신뢰가 형성돼 가지고 라포가 잘 형성됐습니다. 그래서 병원 진료도 어, 같이 동행하는 등 예전의 모습에서 어, 벗어나 가지고 원활하게 피후견인 A가 병원 진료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다른 지역 사례를 상담하게 되면서 이제 알게 되었지만 치매 어르신들이 정말 병원 가는 거를 예, 좋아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후견 선생님께서 피후견인 A와 라포를 잘 형성하시면서 병원 진료를 이제 원활하게 지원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보통 치매 어르신들은 병원 가는 걸 좋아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특히 피후견인 A는 자신은 대학물을 먹은 엘리트로 절대 치매 환자가 아니라는 인식을 갖고 있더라고요. 아, 그러는 등 어떤 자기만의 강한 자존심이 있는 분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처음에 제가 피후견인 A에게 그 접근하기가 엄청 힘들었습니다. 방법을 못 찾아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피후견인 A에게 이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나는 당신과 친구를 하기 위해서 그 왔다며 접근하니까 그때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며 피후견인 A와 라포 형성이 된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후견 심판 청구 중에서도요, 피후견인 A를 자주 방문했습니다. 같이 국밥도 먹고요, 목욕탕도 가고 산책도 하고 들려주기 좋아하는 노래도 제가 통기타를 치면서 어, 들려줬습니다. 그러니까 어, 자기 편견으로 인해서 아, 하지 못했던 체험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유대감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이러한 점이 후견 활동을 할 때 그분의 마음을 열게 하는데 큰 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후견 선생님께서 그 라포 형성을 위해 고생하셨던 내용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김영배 후견인님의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피후견인 이제 D씨는 원래 재가 치매 환자였습니다. 근데 이분이 댁에서 이제 병원 진료를 하기 위해서 어, 이동을 하려다가 침대에서 낙상을 하셨어요. 댁 내에서. 그리고 이제 응급 상황이 발생해서 병원에 이제 입원하게 되셨죠. 저는 이제 방문 요양사의 연락을 받고 이제 즉시 병원으로 이제 가게 됐고, 제가 가서 할 일이 결국은 이제 입원 절차나 병원비 납부 뭐 이런 사무 등을 지원했죠. 그리고 이제 이후에도 이 피후견인 D씨는 종종 응급실에 가는 경우가 발생했어요. 어, 당시엔 굉장히 몸이 안 좋으셨죠. 아, 그때마다 이제 후견인 제가 병원에 방문을 해서 병문안도 하고 또 관련 사무도 처리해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 김영배 후견인께서 정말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제가 후견인은 아니지만 치매 안심센터 담당자들한테 주말에 응급실에 왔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후견인이 어떻게 지원해야 되냐 라고 연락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워낙 이제 우리가 지원하고 있는 피후견인 분들이 이제 고령의 치매 환자이시다 보니까 응급실에 가는 일들이 좀 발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결국 이 피후견인 D씨는 이제 병원을 오래 계셨는데 그래도 퇴원을 하셨어요. 치료가 잘 돼서. 허나 이제 재가 생활이 어려워졌습니다. 독거이시고 치매가 있으시고 아, 걷질 못하시니까. 그래서 요양원 입소를 본인이 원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의사를 존중해서 후견인으로서 그 법원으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이 있기 때문에 요양원 입소 사무를 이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어, 시설입소 사무는 제가 치매 환자를 지원하고 있는 치매 공공 후견인에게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사무 같습니다. 아, 이 부분은 잠시 뒤에 거소 관련 사무를 좀 더 상세히 살펴볼 때 들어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강호 변호사님의 사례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피후견인 B는 도박, 특히 고스톱을 중독성에 가깝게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담배를 그렇게 나이가 드신 분이 하루에 두 갑 정도는 흡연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흡연을 제가 절제를 하라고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laughs> 얘기를 하느냐면은 밥은 굶어도 담배는 자기가 안 피우고는 못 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또 피후견인 B는요, 다른 사람에게 빚도 많이 졌더라고요. 그래서 재산 관리가 잘 되지 않았죠. 후견인으로서 개입을 해서 해결을 하고자 좀 노력을 했지만은 피후견인 그 B씨는 식사까지 거부하더라고요. 그래서 강경하게 그렇게 거부를 해서 재산관리 사무 지원이 지금도 어려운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치매 환자에 대한 재산관리 사무가 가장 많이 후견인들이 지원하는 사무이면서 동시에 후견인과 피후견인 간의 사이가 나빠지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참 이게 어려운 숙제 같은 사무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자동이체 등을 통해서 최소한의 월세나 공과금이 밀리지 않도록 조치하였고요. 제가 심지어 도박 장소를 봉쇄까지 했습니다. <laughs> 더 이상 수급비가 사용되지 않도록 관심을 갖고 현재 지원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피후견인 B의 경우 오래된 단칸방에서 월세로 지내고 있어서 여러 가지 불편한 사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님과 함께 영구임대 아파트를 그 알아봤습니다. 다행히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거주하고 있는 임대 아파트로 이전 입주하여서 좋은 주거 여건 하에서 지금은 잘 지내고 계시고 계십니다.
제가 보았던 이제 여러 치매 공공 사업의 지원 대상자 중에서 제가 치매 환자의 경우에는 이제 가장 안전한 주거 상태가 바로 영구임대 아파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후견인께서는 아마 되게 뿌듯하셨을 것 네. 같고요. 그럼 이번에는 다시 김용배 선생님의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후견인 그 이 씨는 공공 그 후견 지원 대상자로 선정될 당시부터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셨습니다. 아, 그 당시는 뭐 걷지도 못하시고 혈압도 굉장히 낮으셨는데 다행히도 피후견인 이 씨의 그 건강 상태가 한 일 년여 이렇게 입원해 음. 계시다가 회복이 잘 돼서 요양병원에서 이제 요양원으로 전원이 가능하게 됐고, 현재는 이제 전원을 하셔서 원활하게 관리를 받고 잘 지내고 계십니다. 이 사례에서 이제 앞에 사례들하고 좀 달, 달리 좀 특이한 점은 피후견인 그 이 씨의 친족, 즉 누님이 계신데 연세가 여든다섯인가 그러신데요. 이, 이분과의 그 저 후견인과 주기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치매 공공 사업에서 피후견인인 치매 환자의 친족과 후견인 그리고 치매 안심센터 담당자가 교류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어, 김용배 선생님께서는 피후견인에게 연락되는 친족이 있어서 좀 부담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요?
아, 부담이 뭐 아주 없는 건 아니었는데 그 후견인의 존재가 사실 법, 법률상 친족의 권리 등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고 피후견인이 일상생활에서 그 법률 사무 지원이 필요할 때 도와주는 역할을 그 후견인이 담당한다는 거를 제가 잘 이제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렸더니 저를 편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이제 신뢰를 하시는 거죠. 어, 피후견인 그 이 씨가 요양원으로 전원할 때 사실 제가 의도적으로 적절한 요양원을 찾아서 추천하고 또 요양원 측과도 직접 상담을 하시게 했어요. 방문해서. 그랬더니 정말 신뢰가 쌓여서 계속 협의하시면서 사무하는 데 도움도 됐고 잘 처리가 됐습니다.
역시 경험이 많으신 김 변호사님께서 현명하게 잘 후견 사무를 지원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특히나 이제 친족과 원만하게 협조를 하시면서 후견 사무를 수행하시는 점은 너무나 인상적이고요. 그럼 이어서 강원범 선생님의 마지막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후견인 씨는요, 치매 및 건강에 확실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장기 요양 등급을 받지 못했더라고요. 이 이유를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혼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분들이. 그래서 후견인인 제가 피후견인 씨를 위해서 어, 적절한 장기 요양 등급을 받기 위해서 병원 및 요양 등급 발급 기관 관계자하고도 면담을 했습니다. 이렇게 신청 사무를 대리를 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하자 피후견인 씨가 일정 등급을 받게 됐습니다. 음. 얼마 후에 암 수술을 받았는데 이후 회복이 필요한 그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리하여 피후견인 씨가 일정 등급을 받아 암 수술 이후 회복을 위한 필요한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연고 독고 치매 환자들이 본인의 어떤 건강 상태나 본인이 필요로 하는 그런 알맞은 노인장기 요양보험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것은 후견인 말씀처럼 정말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이제 후견 선생님 덕분에 피후견인 C는 본인이 이용할 수 있는 요양보호 서비스를 이용하게 된 건데요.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김용배 후견인님의 마지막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피후견인 에프씨는 이제 다리가 조금 무릎이 안 좋으셔갖고 거동이 어려우신데 노인 장기 요양보험 그 서비스 신청을 이제 본인이 하질 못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후견인은 제게 부탁을 하시고, 그래서 제가 피후견인 대신 요양등급 변경 서비스를 신청했고, 근데 처음에는 안 됐어요. 이분이 인지지원 등급이었는데 계속해서 그걸 바라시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의 신청을 이제 했는데 장기가 걸-, 아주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래서 현재 피후견인 에프씨는 결국은 이제 오 등급을 받아서 방문 요양 보호 서비스를 잘 지원받고 있습니다. 어, 피후견인 그 에프씨는 본인이 직접 재산 관리도 하고 싶다고 하-, 의지가 아주 강하세요. 좀 의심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은. 그래서 후견인이 이제 직접 그 통장 관리 등에 개입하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매월 이 피후견인 에프씨의 지출 내역을 한 이십오 일 정도 지나면은 통장을 제가 좀 보자고 하-, 해갖고 직접 확인하면서 재산 관리가 뭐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이 잘 적절한지 그걸 확인하고 지원 중에 있습니다.
역시 김용배 선생님께서도 피후견인을 위해서 적절한 사회복지 서비스 신청 사무를 지원하셨고요. 동시에 재산관리 사무 지원에서도 특정 후견의 법률적인 특성을 잘 이해하시면서 후견 사무를 현재 수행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